셨을 테니까 시야가 좀 다를 거야, 저랑은. 제가 그날 그대로 시험지를 보고 저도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 일단 이거는 뭐 늘 똑같아요. 22문제죠, 공통이. 정확히 11문제씩 배분을 했고 지수 로그 함수 4개, 삼각함수 3개, 수열 4개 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2, 5, 4 냈는데 사실 미분적분이 혼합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구분은 어렵죠. 늘 그렇듯이 완벽하게 고르게 출제했어요. 이게 삐꾸같이 출제된 적은 없어요, 수학 역사상. 그리고 제가 볼 때 눈에 띄는 특징은 혼합하여 출제하는 고난도 유형은 아예 지양을 했습니다. 혼합하여 출제한다라는 건 뭐냐면 뭐 우리가 요 근래 많이 다뤘던 합성함수인데 미분을 하다가 중간에 적분도 봐야 되고 그래프 개형도 살펴봐야 되는 이런 거는 거의 없어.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이번에 제가 봤을 때 없었습니다. 그리고 킬러 문항 배제했습니다. 정확히 올 3월에 발표한 교육 방침 내용 그대로 킬러 문항은 완전히 배제가 됐고, 저는 여기 편의상 킬러 문항, 준킬러 문항이 증가했다라고 했지만 사실 6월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해요. 문항의 개수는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근데 제가 볼 때 특이할 만한 점은 문항 배열이랑 구성을 바꿨어. 그러니까 전략적인 수험생들 있지. 일단 15번, 22번은 굉장히 어려울 거야. 나는 버릴래 라고 15번, 22번을 푸신 분은 좀 안타까운 상황에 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난이도는 원래 12, 13, 14, 15가 객관식에서 제일 어려운 건데 오히려 12번에서 더 어려움을 느꼈을 학생이 많을 것 같고, 15번을 그냥 15번이라는 문항번호를 지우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었다라고 하면 오히려 그게 더 정답률이 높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가르치는 사람의 입장이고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체감 난이도는 그렇게 낮진 않을 것 같아. 처음에 이거 나오자마자 수학 선생님들 아 이거 미적분 1컷이 90이 나오겠다, 만점자도 꽤나 많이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볼 때 미적 1컷은 뭐 여전히 88 정도의 형성이 될 것 같고 기하는 아마 90일 것 같고 확통은 92 정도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뭐 적절하게 다 배분이 된 것 같고, 그리고 특이할 만한 사항은 원래 다른 과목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다른 과목이 아니라 수학 과목에서 EBS 연계는 어느 정도 허수였습니다. 그러니까 명목상 50% 뭐 연계를 한다, 뭐 60% 한다라고 해도 EBS 수특이나 수능 완성을 하나도 보지 않은 학생이나 별 차이가 없었어요. 중상위권 이상 학생은. 근데 제가 볼 때 다 찾아봤어. 다 찾아봤는데 솔직히 3, 4, 8, 9 같은 건 의미가 없죠. EBS가 아니라 그냥 시중교재 세네에도 있는 스타일의 문제고, 이게 다 연계문항이고 비연계문항은 13, 14, 15, 21, 22. 이 문항번호 딱 보면 알겠지만 약간 변별력 있는 준킬러지. 준킬러고, 자, 여전히 그 설명 그대로 써놨고 EBS 비연계 문항은 다른 데서 냈다라는 거고, 그리고 기존에 15번이 보통 수열 문제로 당첨이었는데 12번 앞으로 내려왔다는 거랑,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수험생 입장에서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15번, 22번이 14번, 21번보다 조금 쉬운 걸로 보여졌어요. 그러니까 원래 6월 모평만 해도 15번, 22번은 조금 격차가 있을 정도의 난이도였거든. 그러니까 준킬러에서 top? 근데 이거는 그냥 평이하게 준킬러, 준킬러, 준킬러 이런 느낌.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건 수학은 당연히 효율적으로 공부하셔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문항 번호에 너무 집중해서 22번은 무조건 어려울 거야, 뭐 11번은 무조건 쉬울 거야, 이거는 잊어버려라 라고 평가원에서 출제하신 것 같아. 직접 여러분들이 풀어보셨으니까 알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좀 보고 우선순위를 생각해서 해서 푸셔야 깔끔하게 문제풀이가 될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찾는데 좀 오래 걸렸는데 지금 여러분들 handout으로 제가 한 장 껴놨습니다. 가운데 한번 잠깐 살펴보시면 실제 보여드리는 거야. 10번이 이제 접선 어쩌고 저쩌고 나왔는데 수능 특강 수투에 4단원의 레벨 3의 1번이 비슷한 문제, 요걸 모티브로 낸 것 같고, 물론 비슷한 문제 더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11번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20학년도 이후에 속도, 가속도, 위치 다시 나올 걸로 보여진다라고 했지. 또 냈습니다. 9월에. 또 냈으니까 저는 공통 11번에 나오는 속도, 가속도, 위치, 이동거리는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어. 근데 그 주의 깊게 봐달라는 게 여기서 준킬러 중에 어려운 문제가 나오긴 어려워요. 딱 교과 과정 내. 그것도 여러분들 여기 보면 지금 안타깝게 이건 제가 급하게 치느라 해설은 못 쳤습니다. 여러분들 다 책이 있을 거야. 수능 특강이랑 완성이랑. 그걸로 다시 한번 집에서 풀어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특이할 만한 건 12번. 12번은 둘 다에 있지. 수능 특강 레벨 1의 7번에도 정확히 같은 점화식 있죠. 거의 똑같은 점화식. 홀수면 AN분의 1 handout에서, 짝수면 2AN. 그리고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4회 7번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죠? 그지? 완전히 똑같아. 그리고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 공통 20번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쓰는 거, 이 도형도 거의 비슷한 아이디어지. 빈칸 추론으로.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우리가 이번 수능에서는 수능 특강이랑 완성을 굉장히 열심히 푸셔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저 개인적인 분석입니다. 뭐 다른 강사나 여러분들이 느끼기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제가 직접 연필을 들고 물론 끝까지 계산을 안 했는데 네, <laughs> 선생님이니까 그냥 접근만 되면 그냥 넘기는데, 제가 특이하게 본 건 13번을 보시면 구간이 나누어진 함수가 주어지고 어떤 문제를 풀다 보면 2차 함수의 근의 분리의 개념이 완벽해야 깔끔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제가 좀 이따 같이 살펴볼게요. 무슨 문제인지는. 2차 함수의 근의 분리라는 건 2차 함수를 그렸을 때 x축과의 교점이 어디 위치하느냐, 그 위치하게 하는 뭐 조건을 여러분들이 표현해낸 걸 말하고, 그리고 제가 볼 때 14번은 이건 신유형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 보통 지수함수, 로그함수에 관한 문제가 12학년도, 13학년도, 14학년도 이쯤에는 많이 출제가 됐어요. 근데 그때는 어떤 뭐 이 지수함수 아래쪽이고 x좌표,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런 격자점 문제가 많이 나왔고, 이번에는 특별한 건 불연속 함수이고 조건에 보면 집합으로도 나왔습니다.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 이거 신유형이라고 보이고, 신유형은 이제 제가 볼 때는 <laughs> 대형 학원이나 시험지 만드는 이런 많은 사이트들에서 아마 구모를 보고 기존 자료는 거의 폐기하고 문항 배열 재배치하고 재구성해서 나올 것 같아. 저도 여태까지 샀던 파이널은 여러분들 안 나눠드리는 거 할게. 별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의미가 없어 보이니까 뭐 15번, 21번, 22번인데 제가 이건 이따 문제를 풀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22번은 문제 풀 때 곱의 미분법 많이 봤던 내용이에요. 그리고 21번 수열 문제도 제가 수업 중에 설명드린 대로 풀었으면 계산이 굉장히 쉽게 풀렸을 거고, 아니신 분들은 조금 난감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주요 문항은 여러분들 뭐 오답 확인도 하셨겠지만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 확인해 보는 걸로 하고, 자,